안녕하십니까, 캐드신 신동진입니다. 교재 구십육 페이지 연습도면 삼십일 번 작성을 해보겠습니다. 원을 그리겠습니다. C 스페이스 임의의 지점 찍고 D 스페이스 이십팔 스페이스 C 스페이스 중심 찍고 D 스페이스 오십육 스페이스 직선을 그릴게요. len D E 길이값 오 클릭 클릭을 해서 중심선을 연장을 하고 이 선은 중심선으로 변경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복사 씨피 왼쪽으로 백팔십, 왼쪽으로 구십, M 스페이스 아래쪽으로 칠십오 스페이스 C 스페이스 T 스페이스 접점 접점 반지름 사십오 스페이스 티알 스페이스 기준객체 선택 안합니다. 스페이스 클릭 확대를 해서 이 부분도 잘라내야지만 자연스럽게 원이 이어지겠죠. 여기도 잘라주고 네, 이렇게 자르기에는 조금 번거로울 수도 있어요. 컨트롤 Z 다시 티알 스페이스 기준객체를 선택을 할 때 이 원, 이 원을 선택을 하고 선택 완료 스페이스 자를 원을 클릭을 하게 되면 이 원이 기준이 되기 때문에 교차되는 지점까지 완벽하게 교차되는 지점까지 완벽하게 잘려나갑니다. 대칭 복사 엠아이 대칭 복사하고 C 스페이스 T 스페이스 접점 접점 반지름 이백 스페이스 티알 스페이스 기준객체 선택하고 선택 완료 스페이스 자를 객체 클릭 그리고 중심선 더 연장을 할게요. 오 스페이스 그리고 복사 씨피 기준점 찍고 이 지점 찍고 치수 기입하겠습니다. 큐디 스페이스 디디아이 사 다시 컨트롤 엔터 사 다시 컨트롤 엔터 디알에이 연습 도면을 모두 완성을 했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실습 십칠 진도 나가겠습니다. 이상으로 강의 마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